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사회문화적 요인으로는 교육 정도, 소득, 직업, 근로조건, 인간관계 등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의 예시로 교대 근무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봅시다.
근무 시간이 바뀌게 되면 가장 위험한 것은 이제 피로도가 증가하게 되고요. 또 그 외에 이제 그러면서 이 몸의 에너지 대사라든가 대사 균형이 깨지게 됩니다. 또 아울러서 그로 인해서 호르몬 변화까지 유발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인 신체 리듬의 저하가 오기 때문에 면역력 저하라든가 또 그 외에는 수면의 질 저하에 따른 기타 다른 증상들이 나타나게 돼서 실제로도 이런 리듬 변화가 건강에 좋지 않은 유해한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송과선에서 분비되는 멜라토닌 호르몬은 면역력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 멜라토닌 호르몬은 혈관을 따라 흐르는 면역세포인 NK세포와 T세포를 만나 이들의 활성을 강화시키고 이를 통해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이는 효과를 준다. 만약 멜라토닌 분비가 시작하는 밤에 우리가 빛을 쐬면 이 호르몬의 분비가 줄어들게 되고 그로 인해 면역세포들의 활성화가 영향을 받아 우리 몸은 암을 비롯한 각종 질병에 취약해지게 되는 것이다.
교대 근무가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영상을 통해 알 수 있는 내용을 정리해보고 또 다른 예시로는 무엇이 있을지 생각해보세요.